따라서 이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는 원칙은 이제 선언적인 규정이 된 것입니까? 대한민국에 특권 계층이 존재한다는 것을 법원과 검찰이 증명했습니다. 윤석열의 구속기간이 문제라는 중앙지법 지귀연 판사에게 묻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집필에 참여한 형사소송법 해설서에 구속기간 계산은 시간이 아닌 날로 한다. 그러니까 일로 한다라고 명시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칠십 년 동안 적용해온 날짜 단위 구속기간 계산이 윤석열부터 시간 단위로 바뀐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윤석열 계산법 아닙니까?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윤석열 계산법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동안 날로 계산을 해왔던 것이 칠십 년간의 관행이었고 그렇게 법 적용을 해왔다는 것이 지귀연 판사가 해설서에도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윤석열은 날로 먹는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법 적용을 임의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윤석열을 통해 새롭게 적용된 논리 때문에 지금 국민이 형사 실무 상황까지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든 윤석열을 풀어주려고 그동안의 관행을 무시하고 새로운 논리를 적용했다는 의심을 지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계산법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윤석열에게 적용한 기준을 지귀연 판사가 돈도 백도 없는 사람에게 적용하는지 지켜볼 것입니다. 국민이 묻습니다. 이러한 윤석열 계산법에 의한 첫 특혜가 왜 윤석열에게 적용됐는지 묻고 있습니다. 즉시 항고를 포기하며 윤석열 왕정복고를 시도한 심우정 검찰총장에게도 경고합니다. 이번 결정은 검찰 역사의 최대의 오명이 될 것입니다. 완전한 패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에 누가 윤석열의 비화폰을 받아서 불법적인 일을 해왔는지, 그리고 내란에 얼마나 가담했고 윤석열의 복귀를 위해 어떤 법기술을 써왔는지 반드시 밝혀낼 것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에도 한 말씀 드립니다. 좌고우면하며 윤석열 눈치만 보면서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고 내란 특검도 임명하지 않고 명태균 특검도 수용하지 않는 최상목 권한대행의 책임이 매우 큽니다. 내란 사태를 수습해야 할 본인의 책무를 망각하고 오히려 내란 수괴의 복귀를 준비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자리를 감당할 능력이 없는 내란 대행일 뿐입니다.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지금 시점에 물러나는 것이 현명한 처사입니다. 최상목의 우유부단함과 심우정의 영악함이 국민의 내란 트라우마를 더욱더 키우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이러한 범인 도피 행각으로 인해서 또다시 국민의힘이 경거망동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결국 국민에게 외면받고 곁에는 극단적인 세력만 남게 될 것입니다. 이 나방이 불에 뛰어드는 것은 그러한 모습과 함께 국민의힘이 그런 불 속으로 뛰어드는 모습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결정해야 될 일은 지금의 국가위기를 극복하는 유일한 길은 바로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이 국민의 고통을 덜어주고 위기를 극복하는 길입니다. 이상입니다.